이거 3명씩 아니야?
아니요, 지금 할게요.
네. 저러면서 제일 잘 봐. 만들어 보면. 카메라로 찍어야겠다.
육수 갖다 드려요?
네, 주세요.
네. 여기.
우와, 오이. 너 오이 넣어, 이거. 저기 여보.
김태윤.
아.
내가 화장실을 왜 저 새끼.
역시 술 먹은 다음에
술 먹은 다음에 커피를 먹고 그다음.
아, 아버님도 초가 많다.
숫자초 사지, 숫자초.
아유, 얘 또 먹겠다.
찍고 있어?
어, 찍고 있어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한 방에 끄기도 힘들어.
잠깐만.
안 돼.
이거 뭐.
빨리 짠.
앉아.
빨리 빨리.
건배.
이제 이미연이 먹는다.
쓰레기가 엄청 많아, 차에.
속도로 100으로 가고 있어요. <laughs> 안전운전 중입니다.
바다 찍으러.
찍었어 지금?
찍고 있어.
찍고 있어요.
자기 찍어달라 그러는 거야.
돼요 형?
저희가 주말에
아, 나 낙지 잘라니까 낙지를 좀 자르고.
좀 주시겠어요?
야, 걸쭉하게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맞아.
또 갔는데 높이 조절 안 해.
안에 있을 거야? 바깥에 자리 없어?
먹어도 돼?
아직 안 돼.
먹는다.
안 돼.
먹는다. 자막 담당.
오디오 빌리면 안 돼. 조용히 해.
<laughs> 잘하는 거예요? <laughs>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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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이쪽에 있나?
아, 아, 맞아, 맞아.
맥도날드 있는데 거기 있나?